추가 옵션인 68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이 옵션들을 하나씩 나열해보면 Snow White Pearl, Drive Wise, Cree Premium Sound, 모니터링 팩, dual sunroof, Smart Connect, 마지막으로 스타일과 컴포트, 뒷좌석, 후석 모니터까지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소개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모니카 추천 메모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하시려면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이 녀석인데요. 이 녀석 사실 막강한 상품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적어도 대안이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바로 카니발 차량입니다. 카니발 차량 중에서도 가장 신형 4세대 신형 카니발을 가져와 봤는데요. 아무래도 상품성이 워낙 좋은 미니밴이다 보니까 가족용으로 안성맞춤일 수 있겠죠. 또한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는요, 시그니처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거기에 빠짐없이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풀 옵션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옵션부터 시작해서 스펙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기아자동차 카니발 4세대 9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22년 1월 최초 등록, 현재 55,000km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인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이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자, 휴대폰을 보면서 말씀드리게 되면요, 추가 옵션이 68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이 옵션들을 하나씩 나열해보면 Snow White Pearl, Drive Wise, Cree Premium Sound, 모니터링 팩, dual sunroof, Smart Connect, 마지막으로 스타일과 컴포트, 뒷좌석, 후석 모니터까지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카니발 차량입니다. 워낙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많은 옵션이 들어간 카니발 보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이니까 모니카 유튜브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상품화 상태 및 차량 안내해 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카니발 차량 보고 있습니다. 흰색 바디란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스타일팩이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타 카니발과는 차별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넷과 그릴, 범퍼, 라이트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굉장히 좋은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죠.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사용하게 되면요, 미니밴이다 보니까 굉장히 널찍한 측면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유리창과 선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상품화 상태를 거쳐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를 보게 되면요, 후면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기에 트렁크 사용하시게 될 때 보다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또 마찬가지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스타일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용 휠이 들어가고요. 휠에 대한 상태 매우 좋은 모습인 걸 거듭 강조시켜 드리면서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차량 구매하게 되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1열과 2열 모두 베이지 시트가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이러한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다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핸들에 대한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핸들에 대한 상태는 물론이고요. Drive Wise pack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각종 버튼들도 굉장히 좋은 상태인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핸들 좌측 아래를 보게 되면요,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실키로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수 55,000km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full LCD 계기판이기 때문에 방향지시등 켜게 되면요, 방향지시등을 킨 부분을 화면으로 계기판에서 안내를 해주는 모습도 굉장히 기술적인 것 같습니다. 또한 관점을 조금 센터 fascia 쪽을 넘어서 디스플레이 창을 보게 되면요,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은 Around View 옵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밑으로는 송풍구와 각종 미디어 트림이나 내비게이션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어봉 터널 쪽을 보게 되면 무선 충전 옵션인 스마트 커넥트 옵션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또한 다이얼 형식으로 바뀐 기어 변속기 부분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깔끔한 컵홀더 부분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등을 조작할 수 있는 트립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열은 여기까지 안내를 하고요. 2열로 넘어가서 2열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려보도록 해볼게요. 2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상태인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이 뒷좌석 듀얼 모니터인데요. 2열에서도 각종 미디어 트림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보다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comfort seat pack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해당 차량 2열에서도 통풍 시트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1열과 2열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듀얼 선루프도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다시 한번 해당 차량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카니발 4세대 신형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부터 먼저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기아 자동차 카니발 4세대 디젤 9인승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22년 1월 최초 등록, 현재 55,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단속기체 없는 무사고인 것도 추천 요소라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높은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거기에 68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추천 요소가 굉장히 많은 차량이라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고정 댓글 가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물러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하성현이었습니다.